안녕하세요. 토익, 토익 스피킹 만점 강사, 영어 토스하는 에이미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토익 스피킹의 Part 5 해결책 중에 다섯 번째 해결책을 같이 배우도록 할게요. 오늘은 훈련하기 해결책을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어떤 회사 상황에서 트레이닝이 필요할 때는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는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문제에서는 너무 많은 새로운 employee들을 우리가 고용을 해서 트레이닝 할 시간이 없다 이런 식으로 트레이닝을 할 시간이나 공간이나 혹은 트레이닝할 사람이 적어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는 그런 훈련 방법에 답변을 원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그냥 훈련을 하는 게 아니라 훈련 비디오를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make a training video about 무엇에 관한 상황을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그냥 트레이닝 비디오만 만들면 안 되겠죠? 이것을 모든 사람이 볼 수 있도록 온라인에 올리자 이런 해결책까지도 같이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And then we should post it on our website. 그러면 이 훈련 비디오를 올리게 된다면 많은 사람들이 배울 것이다 라는 그 결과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시면 좋은데요. If you do that, people can attend the training session anytime, anywhere, and they will learn how to 동사 원형 이런 식으로 어떤 것에 관해서 훈련하는지 문제에 따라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훈련하기 해결책에서는요, 다른 해결책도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서 멘토링 시스템 만드는 게 어때? 요런 것도 좋을 것 같아요. Have a mentoring system about 무엇에 관해서. 자, 그래서 이 멘토링 시스템을 하게 되면 결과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가 하는 결과도 설명해 주시면 좋습니다. If we do that, employees can learn hands-on experience about 무엇에 관해서 from their mentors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단순한 그 결과까지 설명해 주시면 좋겠죠? 자, 그러면 이 해결책을 연습해 볼 수 있는 예시들을 한번 풀어볼게요. 첫 번째 문제는 어떤 것이냐? 여기는 전자기기를 파는 데입니다. 전자기기를 파는 데인데 너무 많은 판매 직원들을 한꺼번에 고용을 해서 이 사람들을 훈련할 시간도 없고 훈련할 사람도 없고 훈련할 장소도 없고 그런데 이 새로운 직원들을 훈련을 시켜야 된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그럴 때는 트레이닝 비디오를 만들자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에 의견 제시하기 표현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I think it is a good idea to make a training video about sales. And then we should post it on our website. 여기서는요, people보다는 new employees로 바꿔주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If we do that, our new employees can attend the training session anytime, anywhere, and they will learn how to make sales. 자, 두 번째 케이스를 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은행입니다. 은행인데 많은 고객들이 새로운 직원들에 대해서 complain을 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의 고객 서비스가 좋지 않다, 뭐 이런 complain들을 많이 받고 있는데 이런 경우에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는 문제가 나왔다고 칩시다. 자, 이런 경우에서는요, 당연히 트레이닝 비디오를 만드는 것도 괜찮겠지만 멘토링 시스템을 가지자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I think it is a good idea to have a mentoring system. If we do that, our new employees will get hands-on experience about customer service from their mentors. 이렇게 훈련하기 해결책을 배워봤는데요. 우리가 Part 5 훈련하기 해결책을 할 때는요, 뭐 훈련할 사람이 있든 훈련할 시간이 있든 없든 상관없이 다양하게 쓸 수 있는 훈련하기 해결책들을 외워보시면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였고요. 다음번에는 여섯 번째 해결책을 가지고 올게요. 오늘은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Bye!